안녕하세요. 최원철의 상가투자 바이블 세 번째 시간 낭독 조경미. 상가투자해서 돈만 벌면 되는 것 아닌가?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는 목적을 갖고 한다. 물론 돈 벌겠다는 것이 목적이지만 그러면 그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를 생각해보자. 아파트를 대표로 하는 주거용 부동산 투자는 일반적으로 시세 차익을 통한 양도 차익을 목적으로 하고, 토지 투자도 대부분 시세 차익을 통한 양도 차익을 목적으로 하거나 토지 개발을 통한 개발 수익을 목적으로 한다. 그렇다면 상가를 투자하려고 이 책을 읽고 있는 여러분의 투자 목적은 무엇인가? 돈 버는 게 목적이겠지만 필자는 상가 투자자에게 이 문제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투자자의 목적이 뚜렷해야 상가 투자에 대한 기준이 정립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강의 도중에 또는 강의 후 뒤풀이 자리에서 수강생들에게 묻는다. 상가 투자를 왜 하려고 합니까? 라고 질문하면 아파트 투자자가 점점 어려워져 상가를 투자하려고 합니다. 또는 노후를 대비하여 매월 수입이 들어오는 상가를 투자하려고 합니다. 라고 대부분 대답한다. 다시 말해 얼마의 수익이 나면 상가를 투자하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면 다다익선 아닙니까? 많이 들어오면 무조건 좋죠. 라고 하거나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임대 수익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대답을 들으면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개별성이 강한 상가에 투자해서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투자자 본인이 원하는 수익률이 확고한 기준도 없고 현 상가시장의 수익률 분위기도 모르는 상태에서 투자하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이 책을 읽고 있는 독자들은 왜 상가 투자를 하려고 하는가? 먼저 상가 투자자는 현 상가시장에 맞게 본인의 투자 기준, 즉 몇 프로 수익률이면 투자할 것인지, 또는 임대 수익만을 볼 것인지, 아니면 짧은 시간 내에 매도하여 양도 차익을 얻을 것인지, 또는 자식들에게 증여를 목적으로 하는 투자하는 것이 다시 먼저 상가 투자자는 현 상가 시장에 맞게 본인의 투자 기준, 즉 몇 프로 수익률이면 투자할 것인지 또는 임대 수익만을 볼 것인지 아니면 짧은 시간 내에 매도하여 양도 차익을 얻을 것인지 또는 자식들에게 증여를 목적으로 하는 먼저 상가 투자자는 현 상가 시장에 맞게 본인의 투자 기준, 즉 몇 프로 수익률이면 투자할 것인지 또는 임대 수익만을 볼 것인지 아니면 짧은 시간 내에 매도하여 양도 차익을 얻을 것인지 또는 자식들에게 증여를 목적으로 투자하는 것인지 등에 대한 기준을 세워야 한다. 그래야 투자